다 해버려. 아주 왜냐? 다 접속사로 연결돼 있거든. 아주 뭐 할 게 없어, 이게. 나는 최근에 구입했습니다. 가죽 소파를 당신의 매장으로부터. 판매 대리장은 이 주어 동사, 이 동격이야. 판매 대리장이 나에게 삐리리 했습니다. 이 동사가 들어갔는데 이 10년짜리 보증해주는 물건을 구입하라고 뭐 했겠죠. 아, 이거 10년 보장해줘요. 아, 사세요. 아, 10년 보장해줘요. 이렇게 한 행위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지. 여기가. 예. 아마 여기서 공부한 걸로 봐서 설득하다가 들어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설득하다가 들어가지 않을까. 그 다음 보세요. 나는 말을 들었습니다. 수동태니까 바로 이것이 아까 말한 받아들였다. 수동태는 동작을 받다. 그래 내가 말한 게 아니라 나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란 말이야. 나는 들었습니다. 해놓고 if절 여기까지야. If가 뭐 한다면 접속사. 그래서 접속사를 공부하란 말이야. 326조 2호 접속사 if와 동의어 if 동의어 또 꽉 찼어요. if, provide, providing, suppose, suppose, in case, on condition, so that, assume 아주 많은데 일단은 요 if는 다 하잖아. 나의 가구가 우연히 손상된다면 심지어 강아지에 의해서도 애완동물에 의해서도 손상이 된다면 하고 이제 그 다음 또 다시 오는다. 가게가 그것을 고쳐줄 것이다. 어떻게? 공짜로 나에게. 이렇게. 아무 모르겠잖아. 나에게 공짜로 고쳐줄 거라고 나는 들었습니다. 지난주 내 강아지가 소파를 긁어버렸어요. 내 강아지가 긁었습니다. 소파를. 이렇게. 그리고 이 분사가 나오네. 이 분사. 예, 분사는 108쪽에 있습니다. 문장 중간에 오면은 무조건 그리고야. 그리고 무조건 ing가 중간에 오고 이렇게 칸가 있잖아요. 그리고요. 그래서 거기 유니크 108쪽에 있습니다. 여러분. 유니크 108쪽 분사를 해석하는 방법이 있는데 문장 중간에 ing가 오잖아요. 무조건 and야. 내 강아지, 아니 강아지 아니고 고양이만 고양이. 이 고양 강아지에서 고양이로 바뀌었네. <laughs> 내 고양이가 소파를 긁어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야? 남겼다. 뭘 남겼다? 세 개의 깊은 자국을 남겼습니다. 가죽 속에. 그 자국은 분명히 보입니다. 이거 이 형식. 주동보, 보이다 되다. 그 자국은 분명히 보입니다. 좀 떨어진 곳으로부터도. 나는 놀랐습니다. 수동태. 나는 놀랐습니다. 매니저로부터 듣고 내 매니저로부터 알고 놀랐습니다. 그 다음 다시 접속사 that. 아주 쉽다는 문장이. 10년 보증은, 보증이 들어있지. 10년 보증은 충당해주지 않는다. 보상해주지 않는다. 아, 가정용 애완동물이 끼친 손상. 요 106쪽 요 가정용 애완동물에 의해서 행해진 보상, 행해진, 아니 뭐예요, 이거. 손상을 충당해 보상해주지 않는다는 말을 듣고 놀랐다. 그런데 이거 왔다 갔다 머리 아파. 그러니까 바로 가야 돼. 나는 놀랐습니다. 매니저로부터 알고서 10년짜리 보증은 이 보상해주지 않는다는 것을. 이 가정용 애완동물이 끼친 그 손상을 충당해주지 않는다는 것을. 내가 다른 취지로 정보를 제공받았는데 이렇게 받았다 그래야 돼. 여기 수동태니까. Inform 정보를 제공하다니까. 그러니까 반대 수동태니까 다른 취지로, 즉 반대의 취지로 정보를 제공받았는데, 이 반대의 취지란 말은 10년 보증은 10년 동안 보증해준다 해놓고는 이제 와서는 반대로 보증 안 해준다 그런단 말이야. 그리고 안 해준다에 대한 반대 취지는 보장해준다는 내용으로 정보를 제공받았는데 가정용 애완동물에 의해서 끼쳐진 이 손상을 충당해주지 않는다는 말을 듣고 놀랐다. 그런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면 여러분 인생 끝나면 이미 끝났어요. 이미 시간은 가버렸어요. 그래서 해석할 때는 이렇게 나는 놀랐습니다. 매니저로부터 듣고 10년짜리 보증이 충당해주지 않는다는 것을 가정용 애완동물이 행한 그 손상을 내가 반대 취지로 정보를 제공받았는데, 여기 시제가 또 현재 완료잖아. 현재는 뭐했다? 현재 다 했다. 그래서 나는 그 미세한 인쇄물을 다 봤습니다. 계약서에 있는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서 and가 접속사. 그리고 주어, 이게 한 문장이야. 여기 짧은 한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 3형식 22쪽. 그리고 다시 봐. 아, 나는 이제 알 수 있습니다. 나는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즉 알았습니다. 애완동물 손상은 보상되지 않는다는 걸 알았습니다. 나는 알았습니다. 애완동물 손상이 보상되지 않는다는 것을. 그러나 접속부사. 그러나 이것은 아닙니다. 존이 나에게 말했던 것과 것이 아닙니다. 여기 327쪽의 what에 대해서, 307쪽, 327이야. 307쪽에 이 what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것이라고 해서 나온 거지. 그러나 이것은 존이 나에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 소파를 샀을 때, 이거 접속사. 이렇게 문장이 짧게 짧게 잘라버려라. 이것은 존이 나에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소파를 샀을 때 나는 느낍니다. 내가 사기당했다는 느낌이 들겠지. 사기당했다는 느낌, 뭐 이런 식이 되겠죠. 그 보증서의 조항에 대하여 나는 이 사기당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나는 책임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받아들입니다. 책임을 주어는 동사 목적어를 나는 받아들입니다. 책임을, 뭔 책임을? Not having read the full contract, 계약서 전체를 읽지 않은 책임을. 이 완료 동명사, 이 동명사 편에서 완료 동명사의 부정이네 이거. 동명사 편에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세세하게 이제 들어간 것이고, 그래서 유니크 전체를 통독하되, 아까 말한 21쪽 5형식, 83쪽 12시제, 그리고 뭡니까? 관계대명사, 그리고 접속사, 그리고 수동태. 이것은 큰 틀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계약서 전체를 읽지 않은 데 대해서 내가 책임을 받아듭니다. 그러나 나는 믿었습니다. 주어 동사 계속 그러나 나는 믿었습니다. 내가 여기 막 be being PP라 하고 있었다. 그런데 수동태니까 받고 있었다. 나는 모든 사실을 받고 있었다고 믿었습니다. 나는 믿었습니다. 사실을 다 사실을 제공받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I would like Alpha furniture. You would like, would like, want 동의어. Want 동의어. Would like, want 동의어입니다. 나는 원합니다. 알파 가구가 내 couch 고쳐주기를. 오형식. 주동목보. 주어는 동사다. 목적어가 보하는 것을. 주어는 동사다. 목적어가 보하는 것을. 22쪽 오형식 해석 방법을 봐주세요. 나는 바랍니다. 알파 가구에서 내 소파를 고쳐주기를. 나는 기다리겠습니다. 당신의 반응을. 주어는 동사다. 목적. 나는 당신의 반응을 기다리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메리 킨. 이렇게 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이제 실전에 들어간다 생각하고 실전으로 생각하고 다시 한번 빠른 속도로 해보죠. 이게 바로 가는 거야. 나는 최근에 구입했습니다. 가구 소파, 아니, 가죽 소파를 당신의 매장으로부터 판매 대리 존이 나에게 이렇게 했습니다. 10년짜리 보증보험 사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나는 들었습니다. 내 가구가 우연히 손상되면, 심지어 애완동물에 의해서도 손상되면은 가게에서 그것을 공짜로 나에게 수리해 주겠다고. 지난주에 내 고양이가 소파를 긁어가지고 이제 자국을 남겼습니다. 이게 나오죠. 세 개의 깊은 자국을 가죽에 남겼습니다. 근데 그 자국은 분명히 보여요. 좀 떨어진 곳에서도. 나는 놀랐습니다. 매니저로부터 듣고서 알고서 10년짜리 보증은 충당해주지 않는다는 말을 가정용 애완동물에 의해서 행해진 피해는 충당해 보상하지 않는다는 것을 내가 반대 취지로 들었는데 나는 살펴보았습니다. 미세한 인쇄물을 계약서에서. 그리고 나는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애완동물에 의한 손상은 충당되지 않는다, 보상되지 않는다는 것을. 그러나 이것은 아닙니다. 존이 나에게 말했던 것이 아니에요. 내가 소파를 샀을 때 나는 느낍니다. 내가 사기당했다는 것을. 그 보증서의 조항에 대해 사기당했다는 걸 느낍니다. 나는 받아들입니다. 책임을 계약서 전체를 읽지 않은 데 대한 책임을 집니다. 책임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나는 믿었습니다. 내가 사실을 모두 제공받고 있다고. 나는 바랍니다. 알파 가구에서 내 소파를 고쳐주기를. 나는 기다리겠습니다. 당신의 반응을. 건강하세요. 그렇다면 이렇게 이제 지금은 연습했지만 여러분 시험 볼 때는 저렇게 자자자자자자 한 다음에 나는 그는 나에게 동사했다. 동사자리잖아. 동사자리. 좋은 동사니까 동사가 어디 있어?
D다, D. 설득했습니다. 10년짜리 보증금 사라고 설득했다. 다시 한번 볼까? 자, 이게 뭡니까? 어디서? 주어는 동사. 이 동사 자리 이게 뜻 몰라도 되겠네. 뜻 몰라도 되겠어. 뜻 몰라도 이게 동사니까 D밖에 없잖아. 아주 쉽습니다. 이 LC는요, 아니 LC가 아니라 RC, Reading Comprehension, 이 독해 부분요, 무조건 다 받게 돼 있어요. 이렇게 외운 사람. 이렇게, 근데 외운 사람, 조건이 있어야 돼. 조건. 그 다음에 어디 있습니까? 10년짜리 보증품 어디 있어요? Warranty, warranty. 이거 보험이고, 이건 주식이고, 서비스. 이 보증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기당했다. 잘못 고지되었다. 이게 수동태잖아? 수동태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8번은 misrepresented. 이게 되겠죠. 잘못, 아까 말한 잘못, 허위로 설명받았다, 받다, 받았다. 수동태니까. 이거 첩자 잘못, 이거 뭐 잘못 사람을 착각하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거 잘못 인도하다 그 말이고, 따라서 모든 사실을 잘못 제공받았다는 것을 나는 믿었습니다. 모든 사실을 어디가 있어? 여기 나는 느낍니다. 이 보증서의 약관에 대해서 내가 사기당했다, 잘못 제공받았다, 잘못 설명받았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결론은 무엇이냐? 토익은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 이메일 이런 거에 참 쉽잖아요. 근데 영어는 그 절차 순서대로 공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주어 다음에 동사가 오니까 동사를 아주 철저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83쪽, 473쪽, 그리고 접속사 관계대명사, 그리고 문장은 오형식 5가지밖에 없다. 이걸 명심하면서 공부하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루 즐거운 하루 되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See you again. Bye bye.